심심하니까. 음. 봐봐, 이게 맞는 표현인지 한번 보자고. 에스엔이 일 항부터 시작해서 n항까지의 합이야. 그지? 그럼 내가 에스엔이라고 적어볼게. 에스엔은 뭐냐면은 에이 원 더하기 에이 투 더하기 에이 쓰리 더하기 쫑쫑쫑 에이엔, 이거를 에스엔이라고 해. 그러면은 에이 이 엔 더하기 뭔 소리지? 음. 에이 투 더하기 에이 포 더하기 에이 육 더하기 쫑쫑쫑 에이 어, 이 엔. 얘는 내가 에스이엔이라고 적어도 괜찮겠니? 다시 한번 더 설명. 에스엔은 어, n항까지의 합을 에스엔이라고 해. 아니? 그럼 에스이엔은 에스 투 더하기 에스 포 더하기 에스 육 더하기 에스이엔 이렇게 적어도 괜찮겠니? 끄덕이면 속은 거야. 응, 끄덕이면 속은 거야. 그치? 응, 끄덕이면 속은 거라고. 그러니까 선생님이 방금 전에 일부러 의도적으로 에스엔은 n항까지의 합이라고만 얘기했거든. 그러면은 선생님이 정확한 정의로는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에스엔은 일 항부터 시작해서 일 항부터 시작해서 하나씩 증가시키면서 n항까지의 합을 에스엔이라고 얘기해. 그러면은 에스이엔은 뭐가 돼야 돼? 에스이엔은 뭐가 돼야 돼? 일 항부터 시작해야 돼. 일 항부터 시작해야 돼. 그리고 하나씩 증가시켜야 돼. 그리고 어디까지, 어디까지 더해야 돼? 이엔번째 항까지 더해야 돼. 이게 에스이엔이야. 뭔 말인지 납득이 됩니까? 그래서 어, 에스엔은 이거고 에스이엔은 이건데, 그러면은 당최 너는 뭘까? 너는 뭘까? 뭐 이런 거지. 이런 거지. 그래서 얘를 어떻게 하면은 이제 얘기할 수 있을까 하는 그런 이야기가 하고 싶었던 거야. 백이십사 쪽이야. 살짝 살짝 찍먹하고 가겠, 가겠다는 거야. 찍먹찍먹하고 가겠다는 거지. 뭐 그런 생각으로부터 이제 뭔가 이야기가 진행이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 생각으로부터. 아, 뭔가 좀 효율적으로 합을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뭔가 효율적으로 합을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그런 고민인 거지. 그래서 새로운 기호를 하나 약속을 했어. 얘가 뭐냐면은 그리스어인지 뭐 이태리어인지 어디 어디 어딘지 모르겠어. 이거 S래, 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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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를 저렇게 쓴대. 그치? 그리고 어, summation이 뭐지? summation이 합이란 뜻이야. 그래? 그치? 그래서 어, 그 summation 맨 앞에 있는 S를 가지고 와서 얘를 뭐라고 부르기로 했냐면은 시그마라고 부르기로 했어. 그치? 시그마. 얘 이름은 뭐냐면 합의 기호야. 그렇게 하기로 약속했다고. 그리고 여기 아래에다가는 뭘 쓰기로 했냐면은 변수가 뭔지를 정할 거야. 여기다가는 변수. 그래서 변수는 보통 K로 나오게 되거든. K가 어디서 시작하는지 여기 스타트하는 숫자가 나와.
스타트가 나와. 그리고 여기에다가 뭐가 나오냐면은 end, 맨 끝에 오는 게 뭔지가 나와. 그리고 이쪽에는 뭐가 오게 되냐면은 이쪽에는 음, 어떤 K의 관계식이 나온다라고 생각하면 돼. 관계식. 관계식이 나온다. 관계식이 나온다. 그래서 이 친구의 어떤 그 약속의 의미가 뭐냐면, 저 친구의 약속의 의미가 뭐냐면은 음, 여기에 나오는 관계식에다가 여기 나오는 관계식에다가 변수 체크를 잘해야 돼. 변수가 K인 거야. 그치? 그러니까 변수는 이제 매번 바뀌는 거지. 매번 바뀌는 거지. K가 될 수도 있고 뭐 I가 될 수도 있고 X가 될 수도 있고 N이 될 수도 있고 뭔가 바뀌는 거지. 바뀌는 그 변수, 그 변수에다가 여기 시작하는 거 있지. 시작하는 것부터 이 끝놈까지 계속 대입하는 거야. 여기다가, 여기 관계식에다가 계속 대입하는 거야. 그 다음에 더한 거. 그거를 이 시그마 기호의 정의라고 하는 거야. 근데 대입할 때 여기 변수 시작하는 거 있잖아. 이 시작하는 것부터 하나씩 하나씩 증가시키면서 대입해야 돼. 하나씩 하나씩 증가시키면서 대입해야 돼. 일씩 증가시키면서. 그러니까 만약에 여기 스타트 넘버가 예를 들어 삼이라고 하고 끝하는, 끝, 끝나는 게 여기 십이라고 하면은 여기다 대입해야 되는 거는 몇부터 몇까지 대입해야 되는 거야? 삼부터 십까지 대입하는 거야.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다 대입해서 더해라 하는 그런 기호라는 거지. 뭔 얘기인지 납득이 됩니까? 그냥 그런 약속이야. 그냥 그걸로 끝이야 얘는 사실은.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닌데 이걸 어렵다고 해. 그치? 이게 정의라고. 이게 정의라고. 시그마의 정의. 합의 기호 시그마. 이 관계식에다가 이 관계식에다가 여기 아래에 있는 이 변수에다가 여기 아래 오는 이 스타트 넘버부터 이 끝 넘버까지 일씩 증가시키면서 여기다 대입해서 더한다. 일씩 증가시키면서 대입해서 더한다. 그런 뜻이야. 그대로 기억하세요. 요 말 그대로만 딱 기억하세요. 그치? 관계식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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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스타트 넘버부터 스타트 넘버부터 end number까지 어, 일씩 증가시키면서 대입하고 대입하여 더한다. 이렇게 기억하세요. 이게 합의 기호 시그마의 정의입니다. 정의입니다. 심심하니까 살짝 놀아보자. 심심하니까 살짝 놀아보자. 이런 거지. 음, 시그마, 시그마 K는 일부터 뭐 십까지 A 이 케이 이렇게 쓰면 우리 이제 얘기할 수 있는 거야. 여기 관계식이 나왔어. 그 관계식에다가 여기 스타트 넘버 몇이야? 일부터 시작해서 몇까지? 십까지 대입하면서 더하는 거야. 아니? 그럼 여기 K에다 일 집어넣으면 뭐가 돼?
음,
A 이가 되죠. K에다 이 집어넣으면 뭐가 돼?
이,
A 사가 되죠. 얘네들을 더하라고. 다음 K에다 삼을 집어넣으면 뭐가 돼?
이,
A 육이 되죠. 더하기 쫑쫑쫑. 어디까지 더하래? K에다 몇까지 대입하래? 십까지 대입해서 더하래. 여기다 그럼 십 대입하면 뭐가 돼?
이,
A 이십. 아, 이런 거 표현할 수 있구나. 이런 건 이렇게 표현할 수 있구나. 무슨 말 하는 건지 이해됩니까? 잘 이해, 어렵니 혹시? 안 어렵죠. 그냥 그렇다는 얘기 하는 거야. 심심하면 이렇게 할 수도 있어. 아, 뿅. K는 K 말고 뭐랄까? I로 한번 해볼까? I는 삼부터 시작해서 십오까지, 삼부터 시작해서 십오까지 음, 어떻게 해볼까? 어, 이 아이 마이너스 삼. 뭐야? 뭐 하라는 거야? 여기다가 이제 삼부터 시작해서 대입할 거고 어디까지? 십오까지 대입해서 더하라는 뜻이야. 한번 해볼까? 여기다 삼 집어넣으면 몇 되죠?
삼,
삼 되죠. 그 다음에 어, 이 집어, 사 집어넣어야 되지. 삼부터 시작해서 일씩 증가시켜야 되니까 사 집어넣으면 몇이 되죠?
오,
오 되죠. 그 다음 거는
이십,
칠 되죠. 잠깐만. 무슨 수열이야?
등차,
등차 수열이지. 공차가 몇이야?
이,
나열할 때 그냥 이씩 더하면서 나열하면 돼. 그치? 그리고 쭉쭉쭉 더할 거야. 여기다 십오 대입하면 몇 되죠?
이십칠.
십오 대입하면 이십칠 되는 겁니다. 맞습니까? 그러면 이거의 합은, 이거의 합은 어떻게 구하면 되는 거야? 그냥 등차 수열 합공식 이용하면 되는 거야. 등차 수열 합공식. 등차 수열 합공식이 뭐였는데? 이분의 여기다 뭐라고 써야 돼? 항의 개수. 그리고 첫 항 더하기 끝항 써야 되는 거야. 아니? 그래서 선생님은 항상 땡땡땡 표현 나오면은 항의 개수에 자꾸 뭐라고 하는 거야. 몇 개야 자꾸 물어보는 거야. 뭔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개수가 중요하니까. 그럼 개수 파악은 어디서 할 수 있는 거야? 여기서 개수 파악이 가능해지는 거지. 삼부터 십오까지 몇 개야? 어, 일부터 십오까지가 열다섯 개인데 일부터 이까지를 빼줘야 돼. 열세 개네. 그래서 여기다가 십삼이라고 쓰면 된다는 거지. 납득이 됩니까? 안 됩니까? 어. 그냥 얘는 저스트 기호에 불과해. 얘를 이런 식으로 읽어낼 수 있으면 일단 개념은 끝난 거라고. 그 다음에 그거에 대한 응용은 하나씩 하나씩 연습해 나갈 필요는 있는 거야. 그 연습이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뭔가 의미 파악하는 게 어려울 수 있다고. 근데 개념은 요거로 끝이라고. 하나만 더 가지고 놀아볼게.
문자 하나 정해줄래? S로 해볼까? S는 십일부터 십일? 너무 재미없다. 이십삼부터 뭐, 뭐 할까? 백, 어, 삼십, 어떻게 할까? 오십일? 이렇게 할까? 이십삼부터 오십일까지. 음, 삼 케이 이렇게 한번 해볼게. 봐, 이런 거야. 잘 봐야 돼. 여기 뭐가 온다고? 변수의 스타트 넘버가 온다고. 여기 뭐가 온다고? 맨 끝에 넘버가 온다고. 그러면은 여기 그리고 뭐가 온다고? 관계식이 온다고. 맞죠? 누구에 대한 관계식이 있어야 되는 거야?
있습니다.
S에 대한 관계식이 있어야 되는 거야. 착한 사람 눈에는 뭐가 보이냐면요, 영 에스가 보여. 여기 S에다가 이십삼부터 몇 가지 대입해야 돼? 오십일까지 대입해야 돼. 여기다가 이십삼 대입하면 뭐 되죠? 여기에다가 이십삼 대입하면은 삼 케이 되죠. 여기다 이십사 대입하면 뭐가 되죠?
삼,
삼 케이 되죠. 여기다가 이십오 대입하면 뭐가 되죠?
삼,
삼 케이 되죠. 뭐야? 장난하나? 장난, 장난이라 했잖아. 심심하니까. 규칙은 뭐야? 삼 케이를 여러 번 더한다. 규칙은 삼 케이를 여러 번 더한다. 같은 것을 계속 더하는 걸 곱셈이라고 하죠. 그러면은 여기다 써야 되는 건 뭐만 쓰면 되는 거야? 몇 번 더했어? 몇 개야? 그것만 체크하면 되는 거야.
네.
어, 오십일에서 이십이를 빼면 되겠네. 오십일 빼기 이십이. 왜냐면은 일부터 오십일까지 오십일 개. 근데 그 중에서 스물두 개를 제외해줘야 돼. 맞지? 이십삼부터 시작이니까 스물두 개 제외. 그래서 오십일 빼기 이십이 하면 몇 개가 되는 거야? 스물아홉 개. 이렇게. 뭐 이런 느낌이라는 거지. 뭔 얘기인지 납득이 됩니까? 안 됩니까? 그렇대요. 이십오 페이지에 있는 왼쪽에 있는 일곱 문제 풀고, 어, 일곱 문제 풀고 그 다음에 또 다른 얘기 좀, 좀 하다가 기회가 되면 또 딴 얘기도 하고 그렇게 할게요. 자, 일곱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네, 제가 하겠습니다. 육백십삼 번입니다. 그냥 이제 정의대로 가는 겁니다. K에다가 몇부터 시작해서 대입해야 돼? 일부터 시작해서 대입해야 돼. 어디까지 대입해야 돼? 오까지 대입해야 돼. 그럼 몇 개가 나열될 거야? 다섯 개가 나열될 거야. 아니? 그럼 일 대입하면 뭐가 되는 거야? 일, 일 대입하면 뭐가 됩니까? 삼. 이 대입하면은 육. 삼 대입하면 십이. 맞나? 아니야, 구잖아. 구. 사 대입하면은 십이. 오 대입하면은 십오. 계산하라는 게 아닙니다. 그냥 나열하라는 거지. 맞습니까? 끝. 다음 육백십사 번. 어떻게 하라는 거야? 여기 n에다가 일부터 칠까지 대입해서 나열하래. 그리고 더하래. 그래서 이 더하기 이의 제곱 더하기 이의 세제곱 더하기 많으니까 쫑쫑쫑 어디까지? 이의 일곱 제곱까지. 그럼 땡땡땡 표현 나오면 우리는 항상 생각한다. 몇 개인지. 몇 개? 일곱 개. 뭔 얘기인지 아시겠죠?
이해되니? 음. 다음 요거 여기 위에다 쓸게. 여기 옆에다 쓸까? 음, 옆에다. 일 대입하면 뭐가 되죠? 칠 됩니다. 이 대입하면 뭐가 되죠? 공차가 사니까 십일. 삼 대입하면 뭐가 되죠? 십오가 되네요. 쫑쫑쫑. 몇 가지 대입해야 돼? n 집어넣어서 뭐야? 사 엔 플러스 삼까지 대입해야 돼. 아니 그러면은 이거 보면서 우리 언제나 개수를 생각해야 되는데 몇 개다? n개다 라고 얘기할 수 있어야 돼. 잠깐만, n개라고 판단한 근거는 뭐냐면은 여기 n개니까 일부터 시작해서 n까지 썼으니까 n개라고 판단을 해야 된다고. 그러니까 판단의 근거가 있어야 돼. 이게 n개일 수도 있고 엔 마이너스 일 개일 수도 있고 n 플러스 일 개일 수도 있는 거란 말이야. 판단의 근거는 언제나 있어야 된다고. 그래서 어 얘는 심심하니까 계산도 한번 해주면은 계산도 한번 해주면은 등차수열이니까 이분의 항의 개수 n개 그리고 첫 항 더하기 끝항 사 엔 플러스 십 이렇게 해서 처리할 수도 있겠죠. 이로 약분해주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어 n 그리고 이 엔 플러스 오 여기까지도 정리 가능하겠네. 맞습니까? 이렇게 된다는 거. 그 다음 요것도 그냥 나열하는 문제죠. 어, 나열하는 문제. 그래서 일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죠? 제이에다 일 집어넣으면 일 곱하기 삼. 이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죠? 이 곱하기 사. 느껴야 돼. 아, 지금 얘네들이 이씩 차이 나는 숫자들의 곱의 합이구나. 이씩 차이 나는, 이씩 차이 나는 놈들의 곱의 합이구나. 이런 것들도 너희들이 한글로 충분히 말할 수 있다고. 설명할 수 있다고. 자꾸 설명하는 연습을 하셔야 돼. 음. 삼 집어넣으면은 삼 곱하기 몇이야? 이씩 차이 나니까 오. 그치, 이렇게. 그래서 이씩 차이 나는 놈들의 곱의 합이구나. 이렇게. 더하기 쫑쫑쫑 어디까지? n을 집어넣어서 더해야겠네. 그러면은 n, n 플러스 이. 계산법은 아직 안 배워. 알지? 음. 뒤, 뒷장에 가면 나와요. 계산법은
근데 n의 값에 조건이 없는데 저렇게 함부로 써도 돼요?
n의 값에 조건이 없다는 게 무슨 뜻이지?
n이 예를 들어서 삼이면은 아 n이 예를 들어서 n이 이면은 삼 곱하기 오까지 안 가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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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이렇게 함부로 써도 돼요.
아, 그래요?
그리고 함부로 써도 돼요. 함부로 써도 상관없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만약에 어, n이 이가 되면은 요거 지워야지. n이 이가 되면 여기 지워야지. 그지? 일단은 n은 저렇게 쓰는 겁니다. 네. 보통 그렇게 쓰더라고요. 네. 그 다음 육백십칠 번. 음. 나는 이 문제를 어렵게 만들려고 하면 더 어렵게 만들 수 있어. 이렇게 만들었어. 심심하니까. 육백십칠 번을 일 더하기 삼 더하기 오 더하기 쫑쫑쫑 음, 이 엔 플러스 오 이렇게 만들면 조금 더 어려워져요. 이렇게 만들면 좀 더 어려워져요. 이 엔 플러스 일이라서 깔끔하거든. 뭐냐면 우리는 언제나 땡땡땡 표현 나오면은 개수 파악을 해야 되거든. 개수 파악을 해야 되거든. 규칙부터 판단해. 규칙은 등차야. 공차 이짜리 등차야. 그래서 이 여기 n은 있으니까 다른 문자 이 케이 그 다음에 첫 항이 삼이 되니까 더하기 일이라고 한 거야. 그리고 나서 맨 마지막 항을 봤어. 그게 이 엔 플러스 일이래. 그러니까 k가 뭐가 되는 거야? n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맨 마지막 게 n번째가 되는 거라고. 뭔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그래서 이거 개수가 n개가 되는 거야.
이렇게 판단을 해야 된다고요. 이 개수가 n개인 근거가 있어야 된다고. 그래서 우리는 얘를 뭐라고 쓸 수 있냐면은 시그마 k는 몇부터 시작해서 여기다 일 집어넣으면 삼이잖아. 첫 항 삼부터 시작해서 일 집어넣었을 때 삼이 나오는 요 관계식을 좀 이따 써먹을 거거든. 부터 시작해서 어디까지? n까지 집어넣는다. 이 케이 플러스 일. 그냥 n을 k로 바꿔서 쓰는 게 아니야. 그냥 n을 k로 바꿔서 쓰는 게 아니야. 뭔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여기서 규칙성을 마-, 규칙성이 있는 식을 만들어내고 그리고 네가 그 규칙성 안에서 몇 번째 항인지를 결정을 해줘야 된다고. 뭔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한 번 더 적용해볼까? 봐. 여기서 규칙성 만들어봐. 공차 이. 맞지? 그래서 이 케이 요 첫 항 일 빼기 일이야. 아니? 근데 맨 마지막 항이 뭐야? 이 엔 플러스 오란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서 k가 뭐가 나와? n 플러스 삼이 나와요. 너가 n 플러스 삼 항이야. n 플러스 삼 항이라고. 맞니? 그럼 얘 우리 어떻게 써야 돼? 시그마 k는 일 항부터 시작해. 여기다 일 집어넣으면 일이 나와. 어디까지? n 플러스 삼 항까지 더해야 돼. 이 케이 마이너스 일을. 이러면 어려워지잖아. 그치? 이러면 어려워지잖아. 문제집엔 이런 문제는 없다고. 그치? 이런 문제 많지. 그래서 이런 문제 보면서 아 그냥 이거 n을 k로 바꾸면 되는구나 이렇게 받아들이고 넘어가 버린단 말이야. 근데 그게 잘못된 거라고 사실은. 오개념이 된다. 납득이 됐습니까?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좀 까다로운 부분입니다. 이렇게까지 잘 안 내긴 해요. 근데 가끔 이런 걸 내면 그때 조금 이제 스트레스 받는 거지. 다시 한번 더 잘 생각해 보세요. 여기 앞에 가지고 나는 규칙성을 만들어냈어. 그래서 규칙성에 대한 식을 k에 대한 식으로 만들었어요. 그거랑 얘랑 비교했어요. 그래서 얘 맨 마지막 게 k가 몇 번째 건지 구한 거야. 그치? 그래서 아 여기 위에 있는 거 있잖아. 위에 있는 거 여기 n이라고 써 있잖아. 사실 이게 뭐냐면은 k는 n이다 이런 거야. k는 일부터 k는 n까지라는 뜻이야. k는 일부터 k는 n까지. 그럼 얘는, 얘는 뭐가 되는 거야? n은 일부터 n은 칠까지. 얘는 뭐가 되는 거야? i는 일부터 i는 n까지. i에다가 n을 집어넣어서 맨 마지막 게 만들어졌잖아. 알지? 그러니까 위에 있는 게, 어, 위에 있는 게 그냥 n이라고 써 있지만 이게 k는 n이라는 뜻이야. 변수가 몇인지가 정해지는 거야. 그치? 그렇게 된다는 것까지도 우리가 잘 체크를 했으면 좋겠다. 괜찮습니까? 응. 좋아요. 그럼 이것도 규칙을 한번 보자고. 첫 항이 삼이고 공비가 삼짜리 등비수열이야. 첫 항이 삼이고 공비가 삼짜리 등비수열이라고. 아니? 그러면은 너는 삼에 삼 곱하기 동-, 공비가 삼이니까 삼에 케이 마이너스 일 제곱, 즉 삼에 케이제곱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고. 근데 맨 마지막 게 삼의 엔제곱이니까 그러니까 k가 n이 되는 거야. 뭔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즉 시그마 k는 일부터 시작해서 n까지, 너가 n번째 항이니까 n까지 삼의 케이제곱 이렇게 적는다.
그 정도. 의미 파악 좀 잘 해주세요. 됐죠? 네. 우린 지금 정의대로만 그대로 학습하고 있어요. 정의대로. 딴 얘기 안 하는 거예요. 정의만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죠? 시그마의 정의에 대한 이야기만 하는 겁니다. 요거 마지막 거 봅시다. 첫 항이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고 곱하기 마이너스 삼분의 일을 해서 만든 수열이거든요. 얘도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삼분의 일 곱하기 마이너스 삼분의 일에 n, k 마이너스 일 제곱의 규칙을 따르는 수열이에요. 혹시 너무 빨라서 잘 이해 안 되니? 좋아. 다 됐어요? 어, 지수법칙 좀 합시다. 지수법칙 어떻게 되죠? 마이너스 삼분의 일에 k제곱 이렇게 되죠. 근데 맨 마지막 게 이게 칠백이십구분의 일이란 말이야. 그럼 칠백이십구는 삼의 여섯 제곱이에요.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에 여섯 제곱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아, 네가 여섯 번째 항이구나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고. 그렇죠? 그래서 뿅 시그마 k는 일부터 육까지 일부터 육까지 마이너스 삼분의 일의 k제곱 이렇게 작성하면 된다 하는 거야. 뭔 얘기인지 아시겠죠? 시그마는 이런 식으로 다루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이런 식으로 다루는 거예요. 어, 이런 식으로 다루는 연습을 그냥 하는 거야. 뭔 얘기인지 아시겠죠? 네. 육백이십 번 같은 거 그러면 이제 재밌어지는 거지. 네, 재밌어질 거예요. 심심하면 한번 해보세요. 거기다 일부터 n까지 그냥 대입해서 나열하는 거야. 그럼 결과가 어떻게 될지 상상 어떻게 될까? 일 대입하면 어떻게 되니? k에다 일 대입하면
A 플러스 A 투
에이 원 플러스 에이 투가 되죠. 그죠? 이 대입하면 어떻게 되니?
A 쓰리 플러스
이제 에이 쓰리 플러스 에이 포가 된단 말이야. 그런 식으로 어디까지 대입할 거래? n까지 대입할 거래. 그럼 그 결과가 어떻게 돼? 어, 맨 마지막 거는 에이 이 엔 마이너스 일 플러스 에이 이 엔이 되는데 그것도 너희들이 잘 느껴야 되는데 나는 항상 맨 끝에 거 쓰고 그 앞에 거 쓴다 했잖아. 그럼 이거 바로 앞에 있는 건 뭐가 되는 거야? 생각해봐요. 보지 말고 요것만 생각했을 때 요거 바로 앞에 있는 건 뭐가 되는 거야? 에이 이 엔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야. 아, 얘네들은 이거 전항, 얘는 너는 이거의 전항이었던 거구나. 그런 느낌도 가지고 있어요. 이 엔 마이너스 일을 이 엔 마이너스 일로만 보지 마시고 너는 이 엔의 바로 앞에 있는 항이구나. 그러니까 이 엔의 바로 앞에 있는 항을 어, 에이 이 엔 마이너스 이라고 오해하는 애들이 되게 많단 말이야. 그게 아니야. 이거 바로 앞에 있는 항은 이거고 짝수의 규칙성을 따를 때는 요거가 되는, 요게 되는 거지. 뭐 그런 느낌도 너희들 잘 가셔야 된다고. 뭔 얘기인지 아시겠죠? 네, 그렇게. 이렇게. 그래서 아, 이 엔 마이너스 일은 이 엔의 바로 앞에 하나, 하나 앞에 있는 게 이 엔 마이너스 일이구나. 그럼 이 엔 마이너스 이는 두 개 앞에 있는 거구나. 그런 느낌도 가지셔야 되는 거라고. 봐봐. 그러면은 거기 있는 식은 에이 원부터 시작해서 계속 쭉 증가시키면서 더할 건데 어디까지 더할 거냐면 이 엔까지 더할 거란 말이야. 그러면은 에이 원 더하기 에이 투 더하기 에이 쓰리 더하기 에이 포 더하기 쫑쫑쫑 맨 마지막에는 에이 이 엔이 있는데 그 앞에 있던 게 어, 에이 이 엔 마이너스 일이야. 그러니까 일씩 증가시키면서 이 엔까지 더하니까 총 개수가 몇 개야? 이 엔 개구나. 이 엔 개의 합을 하는 거구나. 어? 이 엔 개의 합을 하는 거구나. 음. 문제에서 뭐 구하라고 하지?
어. 문제에서 이게 지금 뭐라고 돼 있냐면 사 엔 제곱이라고 나와 있거든. 문제에서는 일부터 이십까지 더한 게 궁금하대. 일부터 이십까지 더한 게 궁금하대. n에다가 뭘 집어넣으면 일부터 이십까지 더한 게 될까? 여기 n에다 뭐 집어넣으면 일부터 이십까지 더한 게 될까? n에 뭐 들어가면 돼? n에 십 들어가면 돼. 그래서 답은 사백이다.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어요? 못 알아들었어?
네, 알아는 들었는데 무슨 느낌인지 모르겠어요.
어디까지 알아들었어? 어. 무슨 느낌인지 모르겠어? 아, 그냥 정의대로. 지금 다른 말, 다른 말 말고 정의만 얘기하는 거라고. 정의만 얘기하는 거라고. 그러니까 뭔가, 뭔가 그 특별한 방법이 있는 게 아니란 얘기를 하는 거야, 내 말은. 그냥 정의대로 나열해보고 그 다음에 생각해야 돼.
일단 대입해보고 대입해보고 해야 되나?
어? 맞아. 대입해보고 생각해봐야 된다. 그 얘기라고. 뭐 특별한 방법이 있는 게 아니라고. 특별한 방법이 있는 게 없어요, 이쪽은. 그래서 어려워. 왜? 나열해보고 생각해야 되니까. 나열해보고 생각해야 되니까, 본인이. 그 과정이 중요하다고. 뭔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런 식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런 식으로 생각해보면 생각보다 재밌게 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냥 자기가 생각하면 돼요. 충분히.